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초반에 반등이 나오려다가 빠진 거죠. 장중에 방산주들, 빅텍, 아, 이놈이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 지수가 완전히 방향성을 잃어가지고 밑으로, 예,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이 북한발 악재는 뭐 뉴스 다들 보셔서 아시잖아요. 북한발 악재는 항상 늘 단기적으로 끝난다라는 거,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연평도 북한 피격 사망 요거 때문에 이제 좀 영향을 좀 더 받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요거는 단발성으로 좀 보시면 됩니다. 항상 지정학적 리스크로 지수가 빠지면 그때가 최저점이 됩니다. 그걸 참고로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수 코스피하고 해외 증시 나스닥 좀 잠깐 보시면요. 미증시는 이게 좀 어려운 자리예요. 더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오늘 밤에 뭐 들어줄 수도 있고, 제가 라인을 좀 잡아놨는데 음, 피보나치 라인상으로는 나스닥으로 볼게요. 여기 만이죠. 두 번째 자리가 여기가 첫 번째. 그래서 계속 여기서 지지력은 나오고 있는데, 음, 어제 또 장대음봉이 터졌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죠. 여기 밑에 여기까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또 가봐야 하는 거니까. 네, 이렇게 되는 건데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오늘 밤에 다시 들어줘서 회복을 해놓으면 또 얘기는 또 달라지는 거고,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빠지면 여기까지도 열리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이거는 넘어가고요. 국내 증시 좀 볼게요. 우리나라 증시가 좀 보기가 편해요. 분석하기가 편하다는 얘기죠. 엊그제 뭐 이 얘기는 이제 해드렸던 부분이고, 오늘 갑자기 뜬금없이 이제 북한발, 예, 그 지정학적 리스크가 나오는 바람에 추가적으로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되는 거죠. 그죠? 어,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 분봉으로 보시면은 여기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빠지고 있죠. 그죠? 근데 여기 보시면 오늘 길이가 그닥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여기는 제일 길고 맨 위에 거랑 여기가 거의 비슷하죠? 그렇다면 이거는 이제 내일, 오늘 밤에 또 미증시가 뭐 급락을 하거나 그러면 내일 여기서 이제 뭐 개파락이 나오거나 뭐 밀리거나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내일은 여기서 반등 분명히 들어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일이 낙폭과대주 매수하기 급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증시 만약에 오늘 밤에 빠져서 내일 개파락 나온다면 낙폭과대주를 사시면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사는 거는 그냥 배제하고 가셔야 돼요. 배제하고, 음, 만치 몰랐을 때 고점하고 저점 연결해서 절반 정도, 저점이 어디지 모르겠지만요. 그러니까 절반은, 어, 반등 이제 기본적으로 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고, 음, 보유해서 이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낙폭과대주는 이제 워낙 많은데 제가 오늘 하나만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종목 넘어가면요. 인지디스플레이, 인지디스플레이. 자, 요거는 이제 저는 일당벌기 하시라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하시라고 이제 드리는 부분인데, 오늘 장가 엄청나게 안 좋았어요. 그죠? 인지디스플레이 이천팔백 원, 이천칠백 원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이천팔백 원은 초반에 땅 찍었어요. 이천칠백구십오 원. 그리고 나서 얘가 여기서 한 사 퍼센트 정도, 예, 일당벌기 정도, 사 퍼센트가 조금 안 나오겠네. 이렇게 조금 일당벌기 정도 나왔던 부분이고, 지수 박살나면서 이제 또 빠진 거죠. 그리고 이천칠백 원에서 딱 찍고 또 여기서, 예, 단타 수익은 좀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또 나왔던 부분이죠. 뭐 이건 이렇게 좀 마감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어제 했었던 부분이고. 자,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는 예, 지수 오늘 급락에 역시, 음, 마이너스 삼 점 육구 쫄 필요 없어요. 그냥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죠. 빠지면 많이 빠져봐야 여기 삼삼, 어, 삼삼오, 삼십삼만 오천 원 여기까지만 열어놓고 보신다 그랬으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일로 빠지면 이게 다 슈팅이에요. 그냥 여기는 사놓으면은 다 올라가요. 네, 다 사놓으면은 저 위로 다 가게 돼 있어. 그거를 못 버텨서 그런 거죠. 이십오만 원이 이제 맥점이라고 일 차적으로 맥점이라고 얘기했던 부분이니까 그냥 여기서 사시면 될 것 같고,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가만히 기다려 주시면 되고, 만약에 미증시가 추가적으로 폭락 나와서 빠지면 삼십삼만 오천 원에서 적극적으로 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선을 이렇게 하나 쭉 그어놓고 보시면 이거를 넘어가야 이제 본격적으로 우상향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시점은 그렇게 잡고 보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이 지수의 저점을 예, 좀 찍고 반등 나오는 날로 좀 보고 있습니다. 미증시 오늘 밤 빠지는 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내일 개파락 양봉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니까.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는 어쨌든 내일 기회를 한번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새로운 거 엔벨 대박기법 잘 아시는 분들은 종목 오늘 엄청 나왔습니다. 이거 잘 잡아두시면은 굉장히 좀 괜찮으실 거예요. 자, 에이비엘 바이오 전에 한번 제가 이거 단타 한번 했었던 종목이죠. 추천주로 한번 드렸던 종목. 네, 손절가랑 매수가 한번 보시면, 손절은 여기다가 이렇게 잡는 걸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매수가는 어, 내일 시초가가 개파락 나오면 시가 밑에서 그냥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에, 이제 매수가가 여기가 이제 많이 밀면 이만 칠천 원인데 이만 칠천 원 올지 안 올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만 구천 원 밑으로는 무조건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삼분할로 좀 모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만 구천, 이만 팔천, 이만 칠천. 평단가가 이만 팔천 원 정도면 되니까 손절가는 어, 지난번 딛고 올라온 자리가 여기니까 이만 육천육백 원은 지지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만 육천오백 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만 구천 원에는 너무 많이 사시면 안 되고요. 음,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분할로 사시면, 여기가 지난번 지지받은 데가 여기고, 그 다음에 저가가 이만 팔천 원 정도, 여기에 이렇게 두 번 사는 게 가장 좋거든요. 어쨌든 이만 구천 원 밑에서 분할을 하시면 되고요. 이만 칠천 원은 체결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낙폭과대주로 해서 한번 노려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잡히면 웬만하면 스윙성으로 좀 끌고 가시라는 거. 뭐 단기적으로 바로 뭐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오면은 차익을 하는 것도 괜찮지만 모아서 좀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아무튼 예, 요거 한번 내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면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추석 연휴가 이제 될 거고, 이 지수가 저점이 나오면요, 어, 시월 달은 장이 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요거 이제 내일 저점이 잡히면 제가 주말에 똑같을 때 또 얘기해 드릴게요. 항상 전에도 팔월 달에도 그 얘기 해드렸잖아요. 팔월 달에 이 지수 가지고 파동 잘라가지고 팔월 달에 분명히 얘기해 드렸었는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잘리고 넘어가고, 네, 이쪽으로는 반드시 넘어온다고 얘기했던 부분, 그리고 이제 이만큼 더 올라가는 거죠. 요번에도 똑같아요. 아, 똑같습니다. 저점 나오면 이리로 넘어와야 돼요. 이리로. 예. 그러니까 지금은 버텨야 되는 구간이고 저가 매수하는 기회, 이렇게 삼으시면은 굉장히 좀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좀 보세요. 마인드를 너무 좀 나쁘게만 좀 보지 마시고, 여기도 똑같잖아요. 이렇게 파동 오파고 그리고 빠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달 정도 우상향 갔잖아요. 이번에도 똑같아요. 우상향 한 달 정도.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만 마무리 짓고요. 내일 이렇게 네, 두 종목, 요거 카카오는 다 둘 다 이거 다 스윙성이에요. 그날 치고 그날 빠지는 게 아니고, 만약에 에이비엘 바이오가 사자마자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이상 수익 나면은 그때 뭐 매도하셔도 되겠죠. 자, 오늘 요 정도만 하고 마치겠습니다.